고속, 고이송 인덱서블 드릴, 코오로이 LPD, SPD, NPD. 높은 생산성과 우수한 절삭 성능으로 꿈의 가공을 실현하는 LPD, SPD, NPD. 칩 절단성과 배출 성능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높은 드릴 강성으로 고속 가공을 실현합니다. 또한 깊은 구멍의 가공까지 문제없이 구현하는 코오로이 인덱서블 드릴 LPD, SPD, NPD. 십이 밀리미터에서 육십 밀리미터까지 이디, 삼디, 사디, 오디의 고객이 원하는 사양을 모두 갖춘 최고의 drilling 공구입니다. 엘피디는 홀 직경 십이 파이에서 십삼 점 오 파이 영역에서 기존 네 코너형 인서트 대비 인서트 강성을 증대시켜 가공 신뢰성 향상과 고이송이 가능한 인덱서블 드릴입니다. 에스피디와 엔피디는 동일 인서트로 내인과 외인에 적용할 수 있고 인서트의 네 코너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더욱 경제적입니다. 강, 주철, 스테인레스, 연강, 알루미늄 등 피삭재의 종류와 가공 특성에 따라 다양한 chip breaker와 인서트를 선택해 폭넓게 가공할 수 있습니다. 기존 드릴에 비해 월등히 향상된 가공 속도, 우수한 가공 면조도, 여기에 높은 가공 정밀도와 탁월한 절삭 수명까지 모두 갖춘 LPD, SPD, NPD. 밀링머신뿐만 아니라 선반에서도 고객이 원하는 모든 가공을 실현합니다. 고속, 고이송 인덱서블 드릴, 코오로이 LPD, SPD, NPD. 첨단 설계로 고부가가치 경제성을 실현합니다.